안녕하세요. 굿모닝총각들 김유한 실장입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이 시간에 제가 가져온 차량은 KG모빌리티 지포 렉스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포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인데도 소음이 적어서 굉장히 뛰어난 정숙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프레임 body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죠. 자, 저희 매장에는 현재 백 대 정도의 지포 렉스턴 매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차량 상태 괜찮고 가성비 좋은 차량들 여덟 대 정도 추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차량은 이 점 이 화이트 에디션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 이십 년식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 검정색 십이월 십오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구 점 이 인치 내비게이션, 인피니티 사운드, 퀄팅 인테리어, 제조사 보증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핸들 열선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되는 차량이네요. 자, 전동 트렁크까지 있고요. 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 점 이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가격은 천칠백삼십만 원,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십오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렌트카로 있고요. 외연은 일 퍼센트 정도. 자, 일 퍼센트는 너무 좋네요. 자, 트렁크 lid 하나만 단순 교환 있고요. 미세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차량 상태는 정말 좋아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되는 차량이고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자, 십구 년식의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 점 이 사륜구동 마제스티, 가격은 천칠백오십만 원, 십팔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 검정색 십이월 십삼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외연은 삼 퍼센트 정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십팔 년식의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선루프 있고요. 드라이빙 패키지, 인피니트 사운드, around view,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옵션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겠고요.
이 차량도 주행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풀옵션 차량이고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이 점 이 이륜구동 마제스티 스페셜, 가격은 이천구십구만 원, 이십 년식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십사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렌트카로 있었고요. 매연은 오 퍼센트 정도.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선루프, around view, 전동 side step, driving pack, 인피니티 사운드 있는 차량이고요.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달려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옵션이 굉장히 좋죠. 이십 년식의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 점 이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가격은 이천삼십구만 원, 십구 년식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검정색, 십이월 십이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매연은 일 퍼센트, 어, 너무 좋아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신조 차량이고 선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도 정말 좋습니다. 시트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자, 십구 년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이 점 이 사륜구동 헤리티지, 가격은 이천이백구십만 원, 십팔 년식 주행거리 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청색, 십이월 십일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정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의 풀옵션 차량이고 일체형 루프박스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요. 전동 트렁크, 열선 시트 이 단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이천이백구십만 원, 십팔 년식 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괜찮죠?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차량은 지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구동 마제스티, 가격은 천육백삼십만 원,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십이월 십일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매연은 사 퍼센트 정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십구 년식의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좀 있죠. 대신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천육백삼십만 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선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키 두 개 있네요. 자, 십구 년식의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천육백삼십만 원. 이 차량도 추천 드릴게요. 자, 마지막 차량은 이 점 이 사륜구동 마제스티, 가격은 천육백팔십만 원, 십팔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색상은 검정색, 십이월 오일에 매입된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매연은 삼 점 이 퍼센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고요. 사이드 스텝 달려 있고요. 터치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자, 바퀴 상태도 좋아요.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이 시간에 이렇게 지포 렉스턴 추천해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량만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